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벌써 삼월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도테라에서도 지금 삼월 신규 등록 키트 할인이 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게 이십 퍼센트나 들어간 거기 때문에 도테라를 처음 가입을 하실 때 딱 한 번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이 신규 패키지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오일 구매를 이제 단품으로 할 수도 있고 도테라에서 이제 좀 인기 많은 상품들로 이렇게 구성해 놓은 어, 신규 등록 키트가 있는데 그 키트를 구입을 하실 때는 좀 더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키트들이 있어요. 근데 그 키트가 지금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더 들어갔어요. 그래서 삼월 달에는 신규 가입하실 때 이 키트를 이용을 해서 하시면 훨씬 더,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나올 때마다 너무 좋은데 저는 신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구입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신규로 뭐 다른 거를 구입을 했다가 저 이걸로 바꿀게요 이러면은 안 돼요. 그래서 처음 등록하시면서 어, 이 가입 키트를 구입을 하시는 분들께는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 들어간다는 점, 어, 소개해 드릴 거고, 오늘 같이 보면서 어떠한 구성품들이 있는지 좀 볼게요. 첫 번째로 지금 요 이게 지금 심플, 아, 이거는 지금 딥블루 패밀리 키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테라에서 통증 라인으로 굉장히 인기가 좋은 제품이고요. 어, 딥블루 럽, 그리고 딥블루 럽이 사실, 음, 딥블루가 한 통이 다 들어가 있는 천연 파스예요. 우리 멘소래담처럼 바르는 로션 타입의 파스인데 사실 이렇게 손에 묻으면 손에서 잔 향기도 나고 사실 좀 별로잖아요. 어디 갖고 다니면서 바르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게 스틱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 스틱에는 이 딥블루 럽 크림과 그리고 딥블루랑 사용을 했을 때 가장 통증을 빨리 잡아주고 가장 어울리는 코파이바라는 오일이 이 딥블루 스틱에는 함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딥블루 럽에는 <clears throat> 딥블루 럽에는 로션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딥블루 코파이바 스틱에는 코파이바라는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딥블루 럽과 코파이바 스틱 두 개, 그리고 딥블루 오일 하나 들어간 게 원래 육만 삼천이백 원이 할인돼서 십오만 천 원이에요. 십오만 천 원인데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이 더 들어가서 삼만 이백 원 정도 할인 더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총 팔십 피비에 십이만 팔백 원에 구입하실 수 있는 게 지금 이 딥블루 패밀리 키트예요.
너무 좀 어르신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아이들 파스 장시간 너무 이제 꾸준히 사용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 파스 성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 화학적으로 만든 거라서. 근데 얘는 뭐 wintergreen이라는 그런 나무에서 추출이 된 거기 때문에 좀 파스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좀 효과적이고, 이 코파 뭐야 이거 딥블루 코파이바 스틱 같은 경우는 그 되게 유명한 골프 선수가 그 시합에서 허리가 아프다고 했을 때 그 이렇게 매니저? 매니저 같은 분이 오셔갖고서는 허리에다가 발라준 게 바로, 바로 이 딥블루 코파이바 스틱이에요. 그래서 휴대하시면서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 휴대하시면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뭐 이게 근육통뿐만 아니라 운동 전에 사용하시게 되시면 가동 범위가 굉장히 커진다고 해요. 그래서 뭐 요만큼만 요만큼만 이렇게 움직여지는 게 되게 크게 잘 움직여진다. 그래서 운동 전후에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이 딥블루 패밀리 키트. 그래서 총 지금 할인이 꽤 많이 들어갔죠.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돼서 십이만 원이에요. 십이만 팔백 원. 그리고 이 키트들 구매하실 때는 도테라 등록 키트는 따로 구매 안 하셔도 돼요. 등록 키트가 여기 다 포함 다 된 거기 때문에 이 십이만 팔백 원에 총 무려 네 가지의 도테라 제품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 요 스타트 딥블루 아로마 터치 키트. 이 도테라 딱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하시죠. 도테라에서 크게 어, 감정 오일 라인이랑 그리고 이 아로마 터치 키트 라인으로 이제 주력으로 많이 잡혀 있는데, 이 아로마 터치는 총 여덟 가지 오일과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딥블루 패밀리 키트에 들어가 있는 딥블루 럽 로션이 들어가 있고요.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코코넛 오일까지 들어가 있어서 얘가 토탈 십만, 음, 토탈 십만 사천육백 원. 그러니까 원래 할인 금액은 삼만 칠천 원이 할인돼서 이거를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추가 이십 퍼센트 들어갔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육만 칠천육백 원 할인 들어갔기 때문에 십사만, 아니, 십만 사천육백 원 할인되어서 이십칠만 사백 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 아로마 터치는 순서대로 여덟 가지 오일을 등에다가 이렇게 쭉 바르게 될 경우 우리가 가장 몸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래서 뭐 몸이 컨디션이 항상 좀 떨어지시는 분들, 아니면 혈압이 좀 높으신 분들, 그리고 좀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이 요거 많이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 성장기 아이들 성장 발달을 위해서 아로마 테라피를 집에서 하실 때 이 아로마 터치 많이 하신다고 하세요. 그리고 이게 기본 오일로 총 여덟 가지 구성인 거예요. 밸런스, 라벤더, 티트리, 온가드, 아로마 터치, 딥블루, 오렌지, 페퍼민트 이렇게 총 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얘네가 기본 오일이기 때문에 아로마 터치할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개별적으로 다 쓰임새가 너무너무 많은 오일들이에요. 단품으로 사용하셨을 때도 굉장히 효과적인 오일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 사시는 분들한테는 요 스타트 딥블루 아로마 터치 키트 저희가 굉장히 많이 권해드리는 키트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갔죠. 그래서 총 십만 사백육십 원, 아, 십만 사천육백 원 할인돼서 이십칠만 사백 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다음 거는 음, <clears throat> 심플 솔루션 키트. 이 심플 솔루션 키트는 어, 총 칠만 이백, 칠, 아, 칠만 이천사백 원, 칠만 이천사백 원이 할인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지금 레몬, 라벤더, 페퍼민트, 온가드, 그리고 아까 계속 나오고 있는 딥블루 럽 크림까지 해갖고 총 네 가지 오일에다가 딥블루 럽까지 포함된 게 칠만 이천사백 원 할인돼서 십이만 오천육백 원이에요. 그래서 레몬 뭐 살균 정화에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실 오늘도 제가 쇼츠에다가, 쇼츠에다가 레몬 오일 사용 방법을 세 가지 정도 올려드렸는데 사실 세 가지뿐만 아니죠. 한 백 가지는 될 거예요. 정말 너무너무 쓰임새가 많은 게 이 레몬 오일. 그리고 라벤더 진정 기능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 천연 해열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꽃 오일이니까 여자분들 뭐 호르몬 불균형 있으실 때, 그리고 피부 민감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라벤더. 그래서 뭐 심신 안정에도 굉장히 숙면에도 도움이 많이 되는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기본 오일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페퍼민트 호흡기에도 굉장히 좋고요. 통증, 어, 어깨 아플 때 바르셔도 좋고, 소화 안 될 때 복부에다가 코코넛 오일 조금 해갖고 같이 발라주시면은 소화 굉장히 빨리 돼요. 우리나라는 사실 위장장애 약을, 위장약을 굉장히 많이 드시기도 하고 아무 데서나 많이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위장약이 부작용이 좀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런 좀 페퍼민트 같은 걸로 소화 안 되실 때는 소화제 드시지 마시고 배에다가 이렇게 좀 발라주시거나 아니면 물에 한 방울 정도 섞어서 이렇게 섭취해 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여기 온가드 오일 들어가 있어요. 이 온가드 오일만 해도 굉장히 비싸죠. 근데 이 온가드가 항바이러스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서 바이러스 퇴치 능력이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뭐 레몬과 함께 온가드 오일 이렇게 해갖고서는 뭐 섬유 탈취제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우리 뭐 세제로 닦기 좀 그런 뭐 이렇게 싱크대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 온가드랑 뭐 레몬이랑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뿌려서 싱크대 한 번씩 닦아주시면은 그런 바이러스 제거 예, 굉장히 효과적이고, 그리고 이렇게 뭐 diffusing을 한다든지 우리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온가드 오일 한두 방울 정도 베지캡슐에 넣어서 섭취하시게 되시면은 면역력을 좀 맞춰주는데 면역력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게 심플 솔루션 키트고요. 이게 원래 백 피비에 십오만 칠천 원이에요. 근데 지금 총 할인가 해갖고 십이만 오천육백 원이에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죠. 그래서 처음 도테라 좀 많은 오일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 이 기본 오일과 딥블루 럽이 들어가 있는 심플 솔루션 키트 좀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거는 어, 좀 아로마로도, 어메야, 아로마로도 나는 피부 관리할 수 있다, 아로마로 피부 관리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한 거예요. 타임리스 뷰티 키트라고 해서 이 도테라에서 피부 전용 오일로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살루벨이라든지 야로우폼, 이거 두 가지를 섞어서 우리가 야살 세럼이라고 하거든요. 저도 이제 에스테틱을 운영을 하지만 이 야로우폼과 살루벨의 재생 능력이 굉장히 탁월해요. 야로우폼은 석류씨 오일이 들어가 있는 야로, 야로우라는 그 풀, 서양 톱풀이거든요. 그게 상처 치유에 굉장히 회복력이 좋고, 어, 어, 상처, 어, 상처 치유의 회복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피부, 손상된 피부에 발랐을 때 굉장히 시너지가 좋고요. 그리고 이 살루벨, 살루벨은 사실 터치 타입으로 생겼는데 여기 있나? 아, 여기 없어. 이렇게 생긴 것들이 터치 타입이에요. 이렇게 롤온으로 생긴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앞에 롤 볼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롤 볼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좀 바르기 편하게 되어 있는데, 도테라의 터치라고 하는 제품들은 원액 오일에다가 코코넛 오일이 희석된 거예요. 그래서 좀 희석하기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좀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 터치 타입인데, 살루벨은 원액 블렌딩이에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이 없이 여기에 뭐 frankincense 미, frankincense랑 myrrh, 그리고 로즈, 그리고 그 sandalwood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원액이기 때문에 피부에 직접적으로 바르시는 것보다는 뭐 크림이라든지 오일 같은 거 한번 바르시고 캐리어 오일 바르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뭐 미세 잔주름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살루벨이 frankincense랑 myrrh가 있어서 굉장히 재생 효과 그리고 방부 효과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frankincense를 이렇게 눈에 이렇게 팔자로 그러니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꾸준히 발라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말씀하시길 자기가 눈이 되게 침침하고 별로 안 좋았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보고 눈이 뜨이는 것처럼 되게 멀리 있는 것까지 잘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살루벨에 들어있는 프랑킨센스의 능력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타임리스 뷰티 키트는 원래 가격이 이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원래 가격이 오만 칠천 원이 할인돼서 어, 이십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이 더 들어갔기 때문에 추가 사만 오천 원 할인 더 들어간 거거든요. 그래서 회원가 십팔만 원에. 그래서 살로벨이랑 야로폼이랑 그리고 도테라 미스트. 도테라 미스트가 정제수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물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음, 자작나무 수액, 자작나무 수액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로즈 오일이 들어가 있어서 얼굴 당김이 없어요. 그리고 얼굴도 좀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어, 굉장히 토너의 역할도 하면서 수시로 분사했을 때 미스트, 사실 미스트 쓰면은 얼굴, 어, 얼굴이 더 쪼여요, 얼굴이 더 땡겨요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도테라 미스트는 정제수가 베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더 얼굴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스트, 미스트 하나, 그리고 야로폼 하나, 그리고 살로벨 하나, 이렇게 세 가지 해갖고 총 십만 이천 원 할인된 금액 십팔만 원, 십팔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는 에센셜 오일로 피부관리 좀 건강하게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사실 그런 거예요. 제가 에스테틱에서 요 뭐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사용을 해서 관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화장품 성분 보면은 보통 뭐 피부를 진정하기 위해서, 재생하기 위해서 뭐, 어, 저기 뭐, 뭐 캐모마일이라든지 뭐 라벤더가 들어갔어요, 캐모마일이 들어갔어요, sandalwood가 들어갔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거의 추출물이 들어가 있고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은 극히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에 원료가 되는 원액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사용하는 그냥 크림 한 방울에다가, 아니, 그 크림 하나에다가 한 방울 정도만 섞어서 쓰시면은 그것보다 훨씬, 훨씬 더 시너지가 좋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도테라를 이용을 해서, 도테라 오일을 이용을 해서 에스테틱에서 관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집에서도 꾸준히 사용하는 아이템이고, 저, 어, 피부에 좋은 에센셜 오일은 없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어, 저희가 뭐 이렇게 추천드리는 건 살로벨하고 야로폼이다. 근데 이게 지금 많이 할인이 됐기 때문에 좀 건강하게 피부 탄력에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같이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 거는 음, 음, 요거. 요거는 도테라를 찐으로, 찐으로 쓰시는 분들, 도테라를 찐으로 쓰시는 분들은 아, 이거는 꼭 있어야 돼, 이거는 꼭 있어야 돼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이 홈 에센셜 키트예요. 이거는 팔 종 터치랑은 조금 다르죠. 팔 종, 팔 종 터치에 들어가 있는 밸런스랑 아로마 터치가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대신 frankincense랑 frankincense, 이지에어, 다이제스트진이 들어가 있어요. 오레가노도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 따지고 보면 저는 이 키트에다가 아로마 터치까지 같이 하고 싶다 그러면 홈 에센셜 키트에다가 밸런스랑 아로마 터치를 같이 구매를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지금 한 병에 십만 원이 넘는 <clears throat> 한 병에 십만 원이 넘는 프랑킨센스가 여기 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할인율이 굉장히 커요. 할인율이 원래 할인율도 총 칠만 원 정도가 할인이 된 건데 지금 추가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서 칠만 팔천팔백 원이 더 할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총 할인 금액이 십사만 팔천팔백 원. 그래서 총 가격이 삼십일만 오천이백 원이에요. 그래서 요 홈 에센셜 키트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들어가 있거든요. 총 오일 frankincense, 라벤더, 레몬, 티트리, 오레가노, 페퍼민트, 이지에어, 다이제스트된, 온가드, 딥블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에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했을 때 뭐 frankincense 사용하시면 되시고, 뭐 요리하다가 아니면은 뭐 아이들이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들이 뭐 이제 열이 난다 했을 때 해열 작용이 굉장히 좋은 라벤더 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호흡기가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지, 뭐 이제어라든지 페퍼민트 사용하시면 좋고, 좀 염증이 있어요, 뭐 무좀이 있어요, 여드름이 잘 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티트리나 오레가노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아, 난 통증이 어깨라든지 뭐 손목이라든지 팔꿈치라든지 무릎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딥블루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좀 가정에서 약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가정 상비로 사용할 수 있는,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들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홈 에센셜 키트예요. 그래서 지금 총 십사만 팔천팔백 원 할인돼서 삼십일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어, 이거 외적으로 지금 패스트트랙으로 또 할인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지금은 제가, 어, 신규 회원 등록 키트에 대해서 총 둘, 넷, 다섯 개, 다섯 가지, 음, 총 다섯 가지 제가 좀 안내를 해드렸고, 어, 좀 더 길게 하면은 너무 지루해 하실까봐 다음 거는 제가 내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오늘 이 신규 등록 키트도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는데, 어, 조금 더 많은 오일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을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는 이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 말고도 포인트 지급이라든지, 그리고 도테라의 뭐 엘알피 정기구매 혜택 에서 조금 더 포인트를 빨리 쌓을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까지 같이 포함되는 패스트 트랙이라는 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키트에 대해서는 내일 한번 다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시작하는 삼월, 음, 활기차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향기롭게 보내보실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힐러스트였습니다. 안녕.